<laughs> 네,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가수 요요미예요. <laughs> 너무 감사드려요. 오늘 또 이렇게. 네? 아니, 더 이뻐요. 더 이쁘다니까요? 오늘 이렇게 괴산 빨간맛 축제 저 요요미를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또 아까 엠씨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제가 청정 고향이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괴산까지 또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? 네. 컨디션 괜찮으세요? 그럼 바로 다음 곡 오라버니 괜찮으실까요?
새벽기 새벽기.
어떡하라고요? 알겠어요. 그럼 오라버니 부르기 전에
물 안 먹어!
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?
물 안 먹어? 예쁘다!
앵콜이요? 또 앵콜 불러주셨으니까 당연히 불러야지. 지금 두 곡밖에 안 했어요.
진짜 잘했지.
그리고 다음 곡은 오늘 되게 특별한 날이니까 제가 특별한 곡을 하나 연습을 해왔는데, 조용필 선배님 노래 중에 바운스라고 아세요? Bounce?
네.
Bounce bounce 두근대 아시죠? 이 곡 한번 불러봐도 될까요?
네.
그럼 바운스 부르기 전에
물 안 먹어!
네.
아, 이거 못 먹어야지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도 사랑해요. <laughs> 여러분 즐거우신가요?
네.
날씨가 딱 좋죠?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또 비도 안 오고, 여러분들 덕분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마지막 곡인데요, 여러분들. 마지막 곡을 원래는 제가 어, 한 여덟 시에, 저녁 여덟 시에 부르는 곡인데 이 곡을 좀 당겨서 불러볼게요. 제 노래 중에 여우의 작전이라는 곡이 있거든요. 이 곡 부르기 전에
물 안 먹어!
네. 술이요? 잠깐 준비 좀 하겠습니다.
앵콜! 사람 이름 모르니까 제가 사실은 한 곡도 준비를 했어요. <laughs> 네, 앵콜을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정말 마지막 곡은 제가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처음 무대에서 부른 곡인데 이은하 선배님의 밤차 어떠신가요?
어, 최대치 해지.
그럼 마지막이니까.
물 한 모금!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여러분들 매일매일 행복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